대가리! 봄날이 대가리 뚫어버려!
돌았나?
빨리 다 줘봐! 네! 다! 아! 아,
진짜.
아, 씨. 아니 방풀 좀 그만해봐! 아, 이 재미 뒤지게 없네. 야, 그냥 다 들어와. 방풀 그냥 32구역으로 그냥 해발라니까. 다 들어와 그냥. 다 들어와.
야, 무자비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그냥.
다 들어와.
다 들어와 그냥 패버릴란게.
이 아니 시범 단계에서 왜 죽는데?
다 들어와 얘들아.
아, 무자비 시범 단계 좀 하려고.
아, 덤벼, 덤벼, 덤벼. 아, 너 못해.
무자비야, 마지막에 만나 목다기 하자.
그래, 막라 목다기 하자.
비켜, 비켜. 80만원 미쳐버렸다리?
죽여줄게.
싹 다 들어와 얘들아. 뭐 자신 있으면.
야, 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신 있으면 들어와.
야, 만나서 하자, 야.
자신 있으면 들어와. 야, 김찬일 주임 비매너 신고 바로 막아. 김찬일 주임 비매너 신고 바로. 김찬일 주임 좌표. 김찬일 주임
오케이, 김찬일 인정, 인정.
야, 김찬일 주임 신고해.
뭐야, 뭐야.
비매팅 좌표.
김찬일 주임.
김찬일 주임 비매팅 좌표 탁치고 비매너 신고 바로.
아, 존나 시끄러워요.
김찬일 주임 비면 신고. 김찬일 주임.
김찬일 주임 바로 비매 신고. 바로 신고.
김찬일 주임 핵이야 이냐.
빨리
알겠어.
빨리 빨리. 알겠어 그러지 말고 엉엉 울 시간에 빨리 그냥 비매너 신고부터.
아, 무자비 개 시끄럽네. 아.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미션 도전.
생존 모드 우승시 1만원 미션 도전! 킬당 2,000원 확인. 좋아. 야, 렉 봐봐. FPS 56이야. 파면, 씨, 방금 뭐였냐 방금? 그냥 따브로 스나로 그냥 할게요 그냥.
저기요.
누구세요?
저 님, 야, 놀래라. 님, 제발요.
님 왜 이렇게 끊겨요? 님 나이 몇 살이에요?
저 19.
이거 드세요 그러면. 여성분이세요?
네.
대가리! 봄날이 대가리 뚫어버려!
<laughs> 돌았나.
뭐야 이거? 뭐 상큼이 뭐야 이거? 렉 봐봐. 아, 렉 봐봐. 아, 렉 봐봐. 아, 렉 봐봐. 아, 렉 왜 이래. 아, 마우스가 안 움직여. 렉 걸려가지고. 아이씨. 이거 띠벌 이거. 아, 렉 지리네. 오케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FPS 살짝 풀렸고. 야, 형광스키 없으니까 뭐 사람이 배질 않는다. 어이, 잘못했어요.
내일 다시 올리라 그러면 되니까. 아, 엿됐다 이거.
더블 킬.
올라가면 5만원? 확인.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리벤지 샷. 레드팀 승리.
어? 욕한다. 이런 식으로.
형, 근데 제 별 4개인데, 형?
아, 신고부터 일단 해.
프로대장인데?
일단 욕하는 건 비매너 행위로 간주하기 때문에 서든어택도 잡아야 할 거야. 비매너 신고해. 바로 그냥 한 명 지칭해가지고 말하는 거야. 그 여러분들 그 심폐소생술 같은 거 배울 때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 한 명을 지목하라 그랬어. 저기 남성분 신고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기 머리 염색하신 남성분 신고 부탁드립니다. 저기 단발머리 한 여성분 119 불러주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한 명을 지칭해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닉네임 언급하면서 신고 좀 해달라 그래. 삐내야 돼. 삐냈어 삐냈어.
필 2명이야, 필 2명.
거기 아디다스 반팔티 입으신 분
야시설, 야시설. 필 하나 다운.
119 부탁드립니다.
필 하나 더 다운. 언더로 하나, 언더로 하나.
하나, 둘, 셋, 넷.
도방 2층, 도방 2층.
아, 이거 졌잖아. 이거 이길 수가 없다니까.
에이.
뭐야, 이겼잖아 이거.
아니야, 도방 2층, 라스트 도방 2층이었어.
에라이.
야시설이야? 응!
나이스!
어?
마무리까지 너무 완벽했고 박사!
레드팀 승리.
형 미션이야?
아니야, 닥쳐 그냥. 샷건.
뭔 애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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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로생 오른쪽 필. 나이스. 창방.
창방.
창방 필.
창방 필.
창방에 에방. 나온다. 센터.
AO 필이야, AO. 라스트 P, P9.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All kill 세이브!
성공. 팀 승리.
오.
이게 말이 되냐?
나이스! 뭐야!
레드팀
뭐야, multi-kill에다가 5,000원에다가 6,000원! 와! 뭐고? 어이? 이거 뭐고? 개가리! 해. 이거 봐라, 이거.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어디가! 아, 이 새끼 어떻게 P10인데, 어떻게! 아. 뭐 어떻게 스나로 어떻게 쏠라고? 어이? 위, 치크! 위, 치크! 위, 치크! 사바 이 새끼가 이거! 아이 새끼가 이거! 위, 치크! 위, 아, 샷건 이게 말이 되나? 저게 총이야 저게?
블루팀 승리.
좋았네. 울베 내리막 울베 울베. 왼쪽 먼저 오른쪽 바로 왼쪽 하나 더 스나야 이번에.
아우 쉣. 오른쪽도 스나 아니냐?
오른쪽은 모르겠어. 왼쪽 일단 스나 있어. 있다 지하 뚝배기. 그거 잡고 바로 우리 기지 쪽 조심.
뭔 말인지 알겠어.
스나 내리막이었어.
아직도 째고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싹 가능. 없다. 여기 있었어.
아.
나이스. 저 새끼 저렇게 봤으면 무조건 A 하나.
Nice!
아, 레전드야. 느낌 있어.
Nice. Nice.
이런 보는 중. 삐끗스나 형, 삐끗스나.
다운이야.
삐끗스나 살아있다.
하나 더, 하나 더. 뭐야 이거? 뭐하는 새끼야 이거? 적배.
쏘리 쏘리 나 안 봤어.
적배 후리꼬 형. 적배 후리꼬 둘 다 라플이야.
라자 라자.
빨리 놔줘봐!
근데 가자. 호리코 왼쪽, 호리코 왼쪽.
Nice!
나이스.
The end!
아, 하나 더 지나온다. 하나 더 지나온다. 하나 와, 하나 온다.
깨벽 깨벽.
하나 더 깨벼.
라스트 왼쪽 둘.
아, 시체 뭐야?
바로 해체한다. 바로 해체한다. 해체 사운드.
아, 좆됐는데? 제발, 라스트 나이스.
잡아!
와.
아! <laughs> 잡았어!
아, 이거 죽여야지. 레전드 가야 되는데. 집중 좀 해. 여러분들 좀 방송 또 이제 후반대니까 약간 좀 텐션 좀 낮춰가지고 일단 미션 할 땐 미션하고 일단 집중 좀 해서 좀 연승 좀 가자. 아, 더블 킬인데 이거 게임 끝내기 폭인데 진짜로? 깡!
아, 진짜.
아니, 나 3명 잡은 거 같은데.